우선 진단 후 치료이기 때문에 이제 1차 치료 또는 이제 관해 유도 항암 치료라고 부르는 그 치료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치료 선택하는 것을 할 때 어떠한 부분을 이제 의료진이 고민을 하고 판단해서 치료를 선택하는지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사실 이제 치료 약제 부분은 제가 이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저희가 이제 방금 앞에 양승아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같은 이제 진단하는 과정을 거치면 이제 결국은 이제 환자분들께 어떠한 치료를 이제 시작을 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크게는 저희가 이제 환자분들에 관련된 요인, 그리고 이제 질병에 관련된 요인, 그리고 치료에 관련된 요인, 이 세 가지를 이제 복합적으로 고려해서 치료제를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환자분들에 관련된 요인이라고 한다면 이제 저희가 이제 가장 1번으로 보는 거는 이제 연세입니다. 나이이고 기저에 이제 어떤 질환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환자분들의 어떤 컨디션이라고 하죠. 일상생활을 얼만큼 하실 수 있는 상태인지를 보게 되고, 다발골수종 관련된 것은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단 시에 어떤 증상을 얼마나 어떻게 갖고 있으신지, 그리고 병기가 어떤지, 그리고 이제 저희 질병 관련된 이제 고위험군의 유전자가 있는지를 고려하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를 통해서 이제 환자분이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이라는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분인지, 또 그 부분도 이제 어떤 치료를 선택할지에 이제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항암제를 치료할 때 이 항암제에서 이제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들이 있는데요. 이제 그런 부작용을 견디실 만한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환자분들이 보통 처음 진단받을 때 나타나는 증상 중에서 항암제를 이제 치료하면서 증상이 이제 각 처음부터 있는 증상이 더 악화될 수도 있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는 약은 저희가 가급적 쓰기가 어렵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갖고 있는 증상들이 항암제와 중첩이 될지 이런 것들도 고민을 하게 되고, 워낙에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건강보험에 의해서 어떤 약제들의 기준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이제 비급여 약제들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비용적인 것도 좀 고려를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처음에 말씀 주신 것처럼 사실 이제 다발골수종 약제는 2000년대에 들어오면서 굉장히 이제 발전을 빠르게 하고 있고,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현재 이제 벨케이드라고 알고 계시는 이제 볼테조밉 성분의 약제 하나만 갖고 이제 좀 이제 시작을 그러니까 그 전에도 약제는 있었지만 본격적으로 이제 벨케이드를 시작으로 해서 굉장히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고, 2010년 이후에는 이제 두 가지, 그 이후엔 세 가지, 현재는 이제 네 가지의 병용요법까지 하는 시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얘기를 들으시겠지만 최근에 카티라는 치료도 언급이 되고 있는데, 여하튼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치료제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치료 효과라든지 또한 이제 환자분들의 어떤 삶의 질을 보존하는 그런 이제 양쪽을 고려하면서 치료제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저희가 이제 앞서 말씀드린 거를 이제 토대로 저희가 이제 환자분들의 어떤 나이라든지 전신 상태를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이제 1번으로는 이제 신체 활동 척도라는 거를 저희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ECOG 또는 이제 카르노프스키 신체 활동 척도를 저희가 주로 활용을 하는데요. 이제 ECOG라는 거는 이제 0점부터 이제 4점까지 해서 이제 숫자가 낮을수록 굉장히 활동력이 좋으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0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건강하실 때와 같은 상태, 그러니까 일상생활이 모두 가능한 상태이고, 이제 숫자가 높아질수록 점점 이제 컨디션이 좀 저하되어서 침상에 오래 계셔야 되거나 움직이기 어려운 상태를 말하고, 이제 카르노프스키 점수 역시도 이제 100점인 경우에는 이제 정상에 가까운 상태인데 점수가 낮아질수록 이제 점점 컨디션이 안 좋아서 이제 힘들어하시는 상태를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일상생활 수행 능력이라고 이제 부르는 걸 저희가 판단을 하는데요. 이제 말 그대로 일상생활을 얼만큼 혼자 잘 하느냐를 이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걷고 먹고 옷을 입고 화장실을 혼자 가고 샤워를 혼자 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를 그냥 큰 도움 없이 할 수 있냐, 아니면 보호자분들의 어떤 도움이 필요하냐, 도구의 도움이 필요하냐 이런 걸 판단하는 거고, 또한 이와 더불어서 이제 도구를 사용함에 있어서 예를 들면 빨래를 한다든지 핸드폰을 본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그냥 스스로 거리낌 없이 다 하실 수 있는 상태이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점수화해서 저희가 환자분들의 상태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처음 진단받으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약을 바꾸시게 되는 분들의 경우에 이런 이제 문자를 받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제 신체 활동 척도라든지 일상생활 수행 능력을 저희 서울성모병원에서 이제 환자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이러한 이제 설문조사, 간단하게 핸드폰으로 클릭하면서 할 수 있는 설문조사를 통해서 환자분들의 상태를 평가하고 있고요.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저희가 이제 어떤 치료제 선택이라든지 이식 여부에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환자분 관련 요인 이후에 이제 질병에 관련된 요인을 고려하게 되는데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다발골수종은 이제 치료를 요하는 증상이 있는 골수종이 됐을 때 보통 저희가 치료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CRAB sign이라고 부르는 고칼슘 혈증이나 콩팥, 그리고 빈혈, 뼈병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얼마나 환자분들이 힘들어하는 상태인지를 이제 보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병기, 국제 병기라고 부르는 ISS 시스템이나 개정된 ISS, 그리고 이제 듀리 살몬 병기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의 차이는 다 있지만 이제 이 세 가지를 저희가 다 확인을 해서 고려하고 있고요. 이제 개정된 ISS 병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고위험 유전자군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데 이런 부분들도 이제 치료제 선택에 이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의 어떤 전신 상태라든지 나이, 기저질환, 병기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봐서 저희가 이제 컨디션이 좋은 환자분들, 이렇게 만세하고 있을 정도로 좋은 분들은 저희가 이제 이식을 고려하는 대상자가 되고요. 그렇다면 이제 이식을 할 때 또 이제 어떤 부분들을 고려할지는 향후에 또 이제 강의를 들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식을 할 수 있는 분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또 1차 치료를 어떤 것으로 할지를 저희가 고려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항암제에 이제 예측되는 부작용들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이제 부작용은 뭐 흔한 것부터 흔하지 않은 것까지 있고 이제 전신에 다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흔하게 생각하는 부작용들이 처음에 환자분들이 진단받을 때 갖고 있는 증상을 더 악화시킬 것인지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서 항암제의 어떤 약제 선택이라든지 항암제의 강도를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여하튼 이제 우리나라는 건강보험이라는 제도에서 약제 선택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현재 1차 치료에서 이제 다라투무맙, 다잘렉스라고 하는 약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아무래도 아직 그 1차로 쓸 때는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되어 그 환자분들이 이제 비용 부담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상의를 드리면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다발골수종의 이제 1차 치료는 처음에 이제 환자분들이 진단받으실 때 이런 여러 가지 제반 사항을 토대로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이 가능하신 분들인지 불가능한 분들인지를 이제 나누어서 이제 치료제를 선택하게 되고요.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이 가능한 분들의 경우에는 현재 국제적인 NCCN 가이드라인에서는 1차로도 이제 볼테조밉과 레날리도마이드, 덱사메타손, 혹시 약어로 VRD라고 부르는데요. 그거를 이제 1순위로 권고는 하고 있지만 그 외에 이제 탈리도마이드를 쓴다든지 앞서 말씀드린 이제 다라투무맙을 같이 병용하는 요법도 1차로 충분히 고려하면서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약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가이드라인을 토대로 저희도 이제 조혈모세포 이식이 가능한 환자분들에 대해서는 뭐 VRD 요법이나 탈리도마이드가 있는 VTD 또는 이제 다라투무맙이 병용된 이 요법을 환자분들의 어떤 제반 사항에 따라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이식이 불가능한 군의 경우에는 앞에 말씀드린 이제 VRD라고 하는 볼테조밉과 레날리도마이드, 덱사메타손 세 가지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 두 가지만 쓰는 경우도 있고 다라투무맙이 병합된 요법을 하는 경우도 있고, 사실 이제 이식이 불가능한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좀 선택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이제 이런 경우에는 연세가 좀 많으시거나 기저질환이 많이 동반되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느 하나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환자분들 개개인의 그 상황에 맞춰서 독성으로 너무 힘들어하지 않으실 수 있을 만한 약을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진단받으실 때에 환자분 상태에 따라서 의료진과 상의하시는 걸 가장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VRD요법, RD요법, 다잘렉스를 붙인 요법, VMP 이런 요법들 다 환자분들의 상태에 따라서 상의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단 후 치료는 이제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환자분들의 진단 당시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어느 정도 치료를 견디실 수 있는 상태인지, 그리고 그 손상받은 장기가 얼마나 되고 얼마나 손상을 받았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치료제 선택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하게 되겠고요. 그걸 토대로 어떤 질병의 상태라든지 그리고 치료의 방법이나 강도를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